왕, 왕, 게임해줘. 너의 우상 앰비션님과.
네, 나의 무상?
Ladder가 한 2000 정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맞나요?
네, 요즘에 2000 그래도 50 넘어갔습니다.
와, 2050이면은 뭐.
허! 떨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눈물 흘릴 수 있으니 휴지 장착해주시고. 아, probe 너무 못 나왔다.
1시 갈색 프로토스, 7시 자, 연한 색깔. 자, 테란. 자, <clears throat> 대각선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색깔은 그냥 오리지널 색깔로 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떠 할까요? 배떠 원툴이니까.
일단 뭐 초반이니까, 예, zealot 한 마리 찍었네요. 예, zealot 한 마리 찍었고. 자, 14zealot입니다 이번 판은. 일단 테란이 이러면 좋은 스타트긴 해요. 자, 위트 좋았습니다. 잠깐만요. 언제 들어왔냐 이거? 봐야 돼요. 위기! 위기! 아까 봤던 장면! 위기! 잠깐만요. 자, 양쪽 컨트롤. 왼쪽에 zealot 컨트롤하면서 오른쪽에 dragoon 컨트롤. 잠깐만요. 보혜 이 선수 뭡니까? 보혜 이 선수 뭔가요? 자, 왼쪽 marine, 왼쪽 marine zealot 대 오른쪽 dragoon. Dragoon, 와, dragoon 빼주면서 zealot 컨트롤까지. 야, 잠깐만요. 와, marine 죽였고요. 무빙컨, zealot 무빙컨, zealot 무빙컨. 아, 오, 이러면서 dragoon 생각이. 자, 설마 피아로가 여캠한테 지겠습니까? 여러분들? 딱, 한 대 더. 그렇지. 자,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앞마당 활성화까지. 이러면서 로보가 벌써 완성됐어요. 아니, 잠깐만요. reaver 찍은 것 같은데?
아, reaver. 아, 체력 8. 와, 14kill. 탱크 잡혀요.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톡, 한 대 톡. 이건 해야죠. 예. dragoon이 다 죽어도 무조건 방금 쳤어야 됐고, 이미 매몰 비용이 발생했기 때문에. 자, 이러면 테란이 지금 무조건 러쉬 나가야 됩니다. 그냥 여기서 vulture 찍으면서 그냥 러쉬 나가야 돼요. 이거 막 운영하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사실 지금 나가도 할 게 없긴 해요. reaver 나와 있고, observer, reaver 뭐야 이거! 아니 카카오 택시를 불렀는데, 아 예? 아니 카카오 택시를 불렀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죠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탱크가 풀려있다? 나 보혜 그런 거 안 참지. 그냥 3dragoon 1 reaver로 홍콩 보내겠다. 아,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siege mode 하기도 애매해요! Reaver! 아, 근데 이거는 토스가 실수했어요. 실수했어요, 토스가. 이건 토스가 약간 실수했습니다. 방금 두 번째 타를 쏘고 태웠어야 됐는데. 어우. 한 번 더? Wow!
아, 정신 하나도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예. 문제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작업 끝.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어와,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주 잘 들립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계획
본부
부속 건물
있으십니까?
지시 바랍니다.
완성.
안전띠 채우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대기. 갑니다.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야, 근데 확실히 월드 챔피언 출신 다르네, DNA가. 근데 그런 월드 챔피언 출신과 비비는 이 여자 스트리머 보혜는 도대체 <clears throat> 강하군, 강해. 뭐라고? 앰비션 씨를 흑카데미로 영입하자고? 나쁘지 않아. 자, 자, 아비터가 갈 준비. 자, 일단 35분 뒤에 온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35분 뒤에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자, 리콜 옵니다. 이건 mana가 없는데요? 아, 페이크 쓰네요. 네, 이거는 이제 EMP 그거 하려고, 예, 페이크 살짝 넣어주고, 와, 꼼꼼한 거 보소. 아니, 어디까지 공부를 한 거야, 이 친구는. 와. <clears throat> 리콜 쓰는 타이밍 너무 좋고. 야, 잠깐만요. 1부는 맞고 1부는 전진하는 이런 판단. 최악의 판단입니다. 자, 프로토스는 안 싸워주죠. 예. 그냥 이거 그냥 여기 어택당 치겠죠, 여기. 느려요, 느려요. 느립니다. 갈팡질팡.
오. 오, 분배 뭐야?
We feel your presence.
<coughs> 아, 왜 이렇게 잘하시냐? 오. 아! 어휴, 힘들다. 영광, 영광입니다. 역시 레전드 프로게이머.